일본은 크고 작은 섬들로 가득한데 그중 이 섬, 오가사와라 제도의 니시노 섬은 아주 특이한 섬이야. 사람이 살지 않는 아주 작은 섬인데 천구백칠십팔 년 사진을 보면 섬의 모양이 변했고 면적도 커졌어. 그런데 이천십삼 년 사진 속 섬은 또 달라졌어. 면적은 그전보다 훨씬 더 커졌고 이천십사 년엔 또 이런 모습으로 변화했는데 신기한 건 지금도 섬의 면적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거야. 대체 섬이 쑥쑥 커지는 이유는 뭘까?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어. 니시노 섬이 커지기 전엔 꼭 화산 폭발이 일어났거든? 음, 섬이 커진 원인과 화산 폭발, 서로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? 지구 저 아래의 마그마가 지표면의 약한 부분을 뚫고 나오는 것이 바로 화산 폭발인데, 마그마가 분출할 때 나오는 가스의 양이 많으면 그만큼 압력이 높아져서 더 세게 밀어낼 수 있어. 마치 탄산가스가 있는 음료수병을 흔들고 나서 뚜껑을 열면 음료수가 위로 솟구치는 것과 같지. 또 화산 분출 때 흘러나온 용암은 차가운 공기나 물에 닿으면 식어서 굳게 되는데 니시노섬 근처 화산 폭발이 바로 이와 같은 원리지. 니시노섬 근처 바닷속 화산 폭발 때의 모습을 보면 용암과 화산재 등 엄청난 화산 분출물이 바다 위로 쏟아져 나왔어. 그것이 차가운 바닷물에 닿고 식어서 굳어지며 길이 이백 미터 크기의 작은 섬을 만들었지. 근데 말이야, 그 뒤로도 분화는 계속됐어. 끊임없이 흘러내리며 굳은 용암으로 인해 섬의 면적이 점점 더 커지면서 니시노 섬과 가까워지더니 어? 두 섬이 하나로 붙어버렸어. 섬의 면적이 커진 이유가 바로 이거였구나. 엄청나게 흘러내린 용암이 이렇게 단단하게 굳어가며 섬을 크게 만들다니 정말 신기하다.